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시고 심히 좋았더라 하시며 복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고 지켜주기 원하고 평강 주기 원하고 은혜 주시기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의도를 쫓아 그 은혜, 그 평강, 그 지켜주시는 그 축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영성, 그런 인격, 그릇을 갖추도록 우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진리를 쫓아가는 삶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안 될 것 같은데 되어지는 놀라운 기적이 보편화되고 일상화되고 상식이 되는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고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해 주시는 부활의 첫 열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기도로 여는 하루를 담당하는 대전세계로교회 김성기 목사입니다. 기업도 명문 기업이 있고 대학도 명문 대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무렇게 파괴적으로 비생산적이고 비소비적으로 산 그런 인생 또는 우부우부 필부필부의 인생이 있다고 하면 정말 잘 산 인생, 하이 클래스, 정말 이 엘리트 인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왕도 마찬가지. 오늘 본문에 보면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출중한 왕, 어, 웃시야 왕이 있습니다. 이분은 유대의 십 대 왕으로서 열여섯 살 때 등극을 해서 오십이 년 동안 예루살렘 통치를 했는데 얼마나 탁월한지, 얼마나 출중한지, 정치면 정치, 경제면 경제, 국방이면 국방, 그 왕을 따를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아주 탁월한, 어, 이 정치가, 이 포괄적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이분에 대하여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웃시야 왕은 누군가, 그는 어느 가정에서 태어났고 어떤 성장의 이 토양과 문화를 가졌는가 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렇게 하나님을 바로 믿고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과, 어, 바른 관계를 맺었을 때 하나님이 이 웃시야 왕이 어떤 축복을 줬는가 하는 내용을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 육 절에 보면 그 이 웃시야 왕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는지, 블레셋과 싸웠을 때 가드성이나 야브네 성이나 또 아스돗성 같은 그 성벽을, 성을 다 헐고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승리의 깃발을 흔들었어요. 이 사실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전무후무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긴 경우가 없습니다. 기적 중에 기적이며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이 기적의 출처가 무엇입니까? 어떻게 이기게 되었습니까? 승리의 비법이 뭡니까? 승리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도우사, 칠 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도우사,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성을 지키는 파수꾼의 경성함이 눈뜨고 총칼을 타고 있음이 허사로다. 너희가 아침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수고의 떡을 먹음이 다 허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개인의 건강과 출입하는 범사와 인간관계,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안에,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있지, 사람이 계획을 세운다고 아무리 디자인을 화려하게 한다고 해서 결과물이 좋게 될 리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시청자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에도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그저 구체적으로 내 안에서 심령 속의 용기로, 또 머릿속의 총명과 지혜로, 그리고 대인관계 속에 복된 만남으로 나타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현대판 웃시야 왕이 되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목받던 위대한 출중한 왕 이 웃시야가 갑자기 망하게 됩니다. 그의 말년이 비운입니다. 정말 끝이 좋지 않는, 어, 불운의 인생, 저주받은 그런 인생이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육 절에 보면 그가 강성함에, 그가 잘 됨에, 아주 성공하고 출세하게 되매 어, 그만 그 마음이 교만해져서 악을 행하여 그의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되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만 제사장들이 하는 이 성전에 들어가서 함부로 해서 안 될 하나님의 경계를 넘어서서 자행자지한 것입니다. 훌륭한 주의 종들이 가서 권면했지만 그는 듣지 않았습니다. 내가 누구냐? 이 나라의 군주다. 내가 누구냐? 이 나라를 통치하는 절대 왕이라고 하는 것이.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치심으로 그가 나병 환자, 한센병에 걸려서 그저 끝까지 죽을 때까지 어, 집안에 있지 못하고 왕궁에서 쫓겨나서 그렇게 비참하게 살다가 그의 인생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웃시야 왕이 왜 이렇게 교만했을까요? 그렇게도 겸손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았는데 왜 웃시야 왕이 우쭐거리고 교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비운의 인생, 저주받은 인생을 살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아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는 이 웃시야가 하나님을 찾았고, 그렇게 성경이 증언하고 있어요. 이 사가랴라고 하는 목사님이 영적 권위를 가지고 이 웃시야 왕을 신앙을 강금하고 지도하고 이끌어줄 때, 위대한 영적 멘토가 있을 때에 이 웃시야 왕은 함부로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 국사를 놓고 그리고 인간관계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장래길을 이끌어서 형통과 승리의 길로 이렇게 블레셋을 다 물리칠 수 있는 전무후무한 기적의 왕이 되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스가랴 목사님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에 그를 강금하는 자가 없을 때, 그의 멘토를 잃어버릴 때, 빛을 잃었을 때 그만 웃시야 왕이 마음이 우쭐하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떠나 배역하게 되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 그리고 불행한 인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 여러분 주변에는 여러분의 신앙을 위하여 누군가는 기도하고 또 때로는 잘못됐을 때 책망해 줄 수 있고 그리고 권면해 줄 수 있고 격려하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신앙의 위대한 멘토가 혹시 어, 없지는 않습니까? 그분이 말하는 것, 여러분을 사랑해서 권면했는데 혹시는 마음속에 불편해하고 이분이 왜 인생에 내 인생을 간섭하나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가지는 경우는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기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이 위기이며 바로 여러분은 무엇이 어, 여러분에게 큰 이 장벽이 되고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까? 교만입니까? 화려한 스펙입니까? 지식입니까? 권력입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들어서십니다. 바로 지금 잘 나가고 있다면, 지금 평안하고 있다면, 지금 형통하고 있다면, 여러분 지금 성공 출세를 하고 있고 이렇게 형통의 대로를 걷고 있다면 지금이 바로 위기입니다. 지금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 겸손할 때입니다. 지금 무릎 꿇을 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다양한 이 경험들을 하게 되겠고 여러 유형의 사람을 만나게 될 텐데, 웃시야 왕이 겸손할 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의 생애가 빛나고 찬란하고 위대하게 된 것처럼 하나님의 진리가 여러분의 삶을 주장하고 여러분을 통치하고 지배하여 진리 가운데 거하는 웃시야 왕이 잘됐던 그런 삶을 오늘도 살아가고, 여러분 마음이 우쭐하고 교만한 마음이 있다면 아, 하나님 앞에 이게 잘못된 것이구나, 자신을 돌아보아 어, 성찰하면서 겸허한 자리로, 기도하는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돌아오는 여러분의 하루의 삶 그리고 남은 생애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주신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유대왕 웃시야를 도우셔서 블레셋을 물리치게 하신 주님, 오늘 저희들 앞에 시시각각으로 다가오는 교만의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도록, 그리고 허영과 그리고 부정직과 이 불성실의 이 블레셋이 다가올 때 능히 물리쳐서 성실함으로 또 정직함으로 또 성결함으로 어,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일과 중에도 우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어, 이것도 승리하고 저것도 승리하는 위대한 역사가, 그리고 영광스러운 감격을 경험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허물 가운데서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